전면에 보이는 공장입니다. 현장에 가보시면 울타리가 다 쳐져 있기 때문에 경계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앞쪽에 있는 이 부분은 마당이고요. 단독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민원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주변 환경을 그대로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공장 내부 전경입니다. 층고는 약 팔 미터 보시면 되고요. 블라켓이 설치되어 있는 공장입니다. 공장 전경이고요. 앞쪽에 있는 마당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장입니다. 네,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오늘 보러 온 물건은 공장입니다. 신축이고요. 왜관 산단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는 공장입니다. 이 공장이 위치한 곳은 경북 칠곡군 왜관읍 낙산리라는 곳이고, 공장의 대지 면적은 삼백삼십육 평, 건물의 면적은 백두 평입니다. 왜관 산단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는 신축 공장이고요. 현재는 준공 서류를 넣고 준공 대기 중인 공장입니다. 허가는 제이종 건생 제조업소로 허가를 진행 중이고요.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 전기는 오 킬로와트가 들어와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마당을 상당히 넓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장입니다. 여기는 왜관 산단 바로 옆쪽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에 편의시설을 그대로 다 이용할 수 있고요. 칠곡 물류아이씨와 거리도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거리 이내 충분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면에 보이는 공장입니다. 현장에 가보시면 울타리가 다 쳐져 있기 때문에 경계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지금 보는 이 도로를 따라서 진입을 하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도 보면 공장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펜스가 쳐져 있는 부분이 공장의 경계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앞쪽에 있는 마당이고요. 공장은 신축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뭔가 더 사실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보여지는 게 거의 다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앞쪽에 있는 이 부분은 마당이고요. 공장 뒤쪽도 한번 보여드리고 안쪽으로 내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화장실입니다.
신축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사실 또 손을 볼 필요도 없고요. 그냥 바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공장의 뒷부분입니다. 바로 뒤쪽에 산이 접해 있습니다. 공장의 마당이고요. 단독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민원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주변 환경을 그대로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공장 내부 전경입니다. 층고는 약 팔 미터 보시면 되고요. 블라켓이 설치되어 있는 공장입니다. 좌측편에 보시면 출입문은 두 개고요. 층고는 약 오 미터 보시면 됩니다. 출입문의 층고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공장 전경이고요. 앞쪽에 있는 마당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장입니다. 공장을 전체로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해보면 이 공장이 위치한 곳은 경북 칠곡군 왜관읍 낙산리라는 곳이고, 대지 면적은 삼백삼십육 평, 건물의 면적은 백이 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팔억 사천에 나와 있고요. 현재 준공 검사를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허가는 제이종 건생 제조업소로 허가가 나와 있는 공장입니다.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고요. 층고는 약 팔 미터, 전기는 오 킬로미터가 들어와 있는 공장입니다. 민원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는 단독 공장을 찾고 계시면 한 번쯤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